오늘 우리가 돼볼 캐릭터는 사람을 한 번에 찢을 수 있는 곰의 옆에 있는 회색 고양이입니다. 풀숲에서 도시락을 먹는 꿈을 꾸는 고양이, 그리고 그런 고양이를 깨우는 곰아저씨가 있습니다. 고양이는 찌뿌둥한 몸을 이끌고 유니폼을 갈아입어 출근 준비를 합니다. 이곳은 곰아저씨 레스토랑이라는 자그마한 식당. 이곳에서 고양이는 손님들에게 주문을 받고 서빙을 합니다. 첫 손님인 임산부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니 임산부는 그대로 사라져버립니다. 고양이는 뭐지? 마술인가? 싶지만 다른 손님이 찾아오고 이번에는 햄버거를 주문하는 손님. 곰아저씨는 서비스업을 밥 말아먹었는지 손님 디스를 야무지게 조집니다. 지는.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다시 일을 하는 두 사람, 아니 동물. 이번에는 취객이 난입합니다. 그가 주문한 건 어묵. 곰아저씨는 어묵을 몰라 에묵 이지랄하는데요. 그때 곰아저씨는 빙의라는 걸 사용해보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냅다 빙의해보는 고양이. 그곳은 취객의 기억 속입니다. 기억 속의 길냥이에게 도움을 받아 어묵의 맛을 보는 고양이. 그렇게 돌아와 어묵을 먹고 취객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곰아저씨는 방금 왔던 손님들이 간 곳으로 고양이를 안내해주죠. 이곳은 천국으로 가는 기차를 기다리는 터미널. 그곳에서 고양이는 손님들과 대화를 합니다. 불의의 사고로 죽으면서 아이를 잃어버린 임산부, 살아생전 건강을 안 챙기고 부모님에게 함부로 했던 히키코모리 돼지, 그리고 술안주 유튜브 가게인 취객 아찌, 이런 각양각색의 사람들과 대화하고 돌아가는 둘. 그런데 두 사람이 돌아가고 웬 파타폰 같은 놈이 역에 나타납니다. 허나 그러거나 말거나 날이 저물고 다음날 고양이는 어제와 이어지는 꿈을 꾸고 다시 출근을 합니다. 오늘의 첫 손님은 어느 소년. 소년은 컵라면을 주문하는데 새끼 먹을 줄 아네. 그렇게 소년은 만족하며 가버리고 다음은 인스타충 소녀. 소년은 푸딩을 주문하고 곰아저씨는 어디선가 푸딩을 꺼내고 내어줍니다. 허나 소년은 인증샷만 찍고 가버립니다. 그 모습을 보고 개빡쳐서 사람 찢어버릴 기세로 성큼성큼 다가가는 고마제. 아저씨는 소녀를 다시 불러 푸딩을 먹으라고 하고 소녀는 마지막 가는 길 아빠 같은 곰아저씨의 잔소리를 듣고 아빠가 생각나 눈물을 흘리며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손님이 찾아옵니다. 이 할아버지가 주문한 건 과거 어머니가 해준 추억의 오므라이스. 고양이는 저번처럼 빙의해서 할아버지에게 어머니의 오므라이스를 먹게 도와줍니다. 그렇게 만족하고 떠나는 할아버지. 모든 손님이 가고 곰아저씨는 야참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고양이를 발견했던 때를 이야기해주죠. 그날도 평범하게 천국으로 가는 기차역을 서성이던 곰아저씨. 그러던 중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고양이가 주인공이었죠. 그 얘기가 끝나고 고양이는 역으로 가서 손님들과 얘기를 합니다. 할아버지의 옛날 이야기, 인스타충, 뭔가 프로필 쿠루미로 덮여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경, 아니, 소년, 야! 가만히 있어! 어쨌든 그런 왁자지껄 재밌는 시간이지만 이들의 최후는 썩 좋지 않습니다. 불치병으로 친구랑 제대로 놀지 못하고 친구를 그리워하던 소년. 발랑 까진 척을 했지만 알고 보면 순수했던 소년은 스토커의 칼에 찔려 사망. 그리고 할아버지는 외로움을 이기지 못해 자살했죠. 그렇게 하루가 갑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난 고양이. 하지만 식당은 아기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아마 곰이 아이를 낳았나봐요. 낳았겠냐? 어쨌든 곰은 천국으로 보내주려고 하지만 아이는 살아생전 기억조차 없어서 빙의해봤자 그 속은 깜깜할 뿐이었죠.
하지만 어케어케 우유를 먹이고 곰아저씨 레스토랑도 영업을 시작합니다. 첫 손님은 리버스 투블럭 아저씨. 리버스 투블럭은 많이 지쳐 보이고 주문한 음식도 에너지 음료였습니다. 하지만 곰이 만든 음식은 김치찌개. 리블럭도 의아해하지만 한 입 먹고 이제는 지쳤던 생전의 모습을 벗어던지고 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재료를 보러 가는 곰아저씨. 곰아저씨는 재료 없다고 문 닫는다는 배짱 장사를 시전합니다. 상권 잡고 있다고 배가 진짜 불렀네요. 그렇게 오늘 장사는 끝. 허나 곰아저씨의 방에 쥐가 나타납니다. 가지가지하네요. 그래도 일단은 여기 왔다는 것만으로도 죽은 거니 곰아저씨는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 고양이가 빙의를 합니다. 그렇게 지가 원하는 게 푸른 버섯이라는 걸 알려주는 고양이. 고양이는 그걸 알려주고 오늘 떠난 손님들을 만나기 위해 역으로 갑니다. 처음에 왔던 아이는 임산부의 아이였고 둘은 다행히 만났습니다. 그리고 리블럭 아저씨는 잔업수당도 안 주는 10 블랙 기업에서 혹사당하다가 과로사로 생을 마감했던 겁니다. 그리고 라따뚜이는 싸돌아댕기다 버섯 잘못 먹고 죽었습니다. 뭐 그렇게 밤이 되고 밤에 쥐는 버섯 먹고 사라지고 레스토랑에 처음에 나온 파타퐁이 나타납니다. 진짜 배짱장사 방역위반 무단침입 진짜 가지가지하는 레스토랑이네요. 근데 아직 안 끝났고 다음날 곰아저씨는 아픕니다. 이유는 어제 버섯을 잘못 먹은 거라는데요. 그렇게 갑작스럽게 고양이는 펜을 잡게 되고 곰아저씨는 걱정하는 눈치입니다. 하이 참나 이 싸가지 없는 곰탱이, 어차피 사람 먹는 거 다 똑같지 뭐. 아저씨! 맞다, 나 고양이였지? 어차피 같은 동물로서 말이 통하는 금수새끼. 아, 이 싸가지 없는 놈 손님이라 참는다. 그렇게 트위터도 만족시키고 다음 손님. 다음 손님은 싸가지 없는 말투로 초밥을 달라고 하는데요. 진짜 지옥으로 초밥을 모르는 고양이는 곰아저씨에게 물어보려고 하지만 잠에 든 곰아저씨. 하는 수 없이 고양이는 곰아저씨에게 빙의하는데요. 곰아저씨는 살아생전 딸과 함께 살았지만 너무 바쁜 나머지 딸을 신경 써주지 못했고 딸은 결국 자살했다고 합니다. 후에 딸이 왕따를 당한 걸 알았지만 때는 늦었고 엄마도 딸을 낳다가 죽었다는 슬픈 사연을 알려줍니다. 그 얘기가 끝나고 초밥 레시피를 알려주는 곰아저씨. 고양이는 손님에게 빙의해서 생선을 낳고 고등어 초밥을 만들어 대접해줍니다. 비록 맛대가리 없다며 지랄하며 그 정성만큼은 진짜라고 말하면서 역으로 가버리는데 같이 밥 먹기 싫네요. 그렇게 두 번째 손님도 떠나고 다음 손님. 최초로 문으로 걸어 아니 그 손님은 파타퐁. 파타퐁은 아무 말도 안 해서 고양이는 빠꾸 없이 빙의합니다. 허나 빙의하고 보이는 것은 곰아저씨의 딸의 기억. 그녀는 옥상에서 왕따를 당하고 가해자들은 옥상문을 잠가버려서 탈출하기 위해 난간을 타는데, 어? 아니 뭐 그렇게 죽어버린 딸, 그리고 나 기분 나쁘게 웃는 얼굴 형태의 무언가. 그것은 절망하라며 얘기하고 파타퐁도 절망을 주문합니다. 허나 절망이 없다고 하니 발작하는 파타퐁. 그 소리에 일어난 곰아저씨는 경찰을 부르겠다고 중재하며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했으나 역에서 큰 소리가 나서 둘은 역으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파타퐁은 모든 이들을 삼켜버렸고 곰아저씨는 자신도 먹히기 전에 피하려고 하지만 갑자기 들리는 딸의 목소리. 그 소리에 정신이 팔려 곰아저씨도 파타퐁의 몸속에 빨려 들어가고 악마의 거짓된 목소리에 절망해버립니다.
그렇게 파타퐁에게 먹혀버린 이들. 허나 고양이는 빨려 들어갔던 모든 이의 기억을 되살려줍니다. 비록 죽고 살아생전 미련도 남았지만 곰아저씨의 음식은 누구보다 힘이 돼줬고 모두들 가는 길이 기분 좋고 행복했습니다. 그런 기억을 되살려주며 앞으로 가는 고양이. 그리고 막혀있던 문이 열리고 그곳에는 절망에 빠진 곰아저씨가 있었죠. 비록 딸은 죽었지만 고양이는 딸과 곰아저씨의 행복했던 기억을 되살려줍니다. 같이 앉아서 TV도 보고 둘이서 함께 그림도 그리고 다정하게 요리도 했고 물론 화가 날 때도 있고 때로는 곤란한 질문도 했지만 고양이는 아저씨, 아니 아빠를 사랑했습니다. 그걸 깨달은 곰아저씨는 절망에서 벗어났지만 너무나 커져버린 악마. 하지만 손님들의 힘으로 원기옥을 쏘는 곰아저씨. 그렇게 사건은 일단락되고 모두들 천국으로 향하는 기차를 탔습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흘러가는 하루하루가 계속되는 듯 했으나 갑자기 파타퐁의 자네가 레스토랑에 찾아옵니다. 겁에 질리고 외로워하는 모습을 본 고양이는 살아생전의 모습과 오버랩됐는지 파타퐁을 감싸다 같이 허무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 상황 갑자기 시간이 멈추더니 천사 경찰이 곰아저씨에게 딸을 구하려면 지옥을 거쳐 허무로 가야 한다고 귀띔해줍니다. 그걸 듣고 허무로 향하는 곰아저씨. 천국으로 가는 역과 상반되게 다 부서져가는 지옥의 기차요. 곰아저씨는 그곳의 손님들의 기억의 조각을 얻고 지옥으로 가는 기차에 몸을 싣습니다. 곰아저씨는 기차를 둘러보는데 싸가지 없는 놈이 곰은 사람을 찢어 임마. 확! 조심해 임마. 그렇게 서열 정리하고 기차를 둘러보는 곰아저씨. 아저씨는 다 둘러보고 방으로 가려니 웬 금발에 뿔 달린 여자애가 말을 걸고 둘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야기가 끝나갈 때쯤 여자애는 승객들에게 말을 걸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처음에 승객은 성폭행 및 살인죄로 15년을 살다 출소하고 피해자 유가족에게 살해당한 쓰레기, 그리고 다음은 남자를 갈아타며 살해하고 보험금을 타가던 쓰레기. 이 여자는 누가 봐도 선해 보이는 곰아저씨에게 열차를 타는 이유를 되묻지만 저는 수인남이라 엑셀을 쳐밟았습니다. 허나 곰아저씨가 천사가 아니란 걸 안 여자는 바로 싸가지 없게 돌변하는데 무친냐? 그리고 무친냐? 다음은 암살당해 죽어버린 독재자. 독재자는 아까 선글라스 아재가 죽였던 암살자를 죽여달라고 부탁하는데 얌마 죽었는데 뭘 또 죽이러 옵니다. 이런 걸 확실히 해야지. 허나 암살자는 어차피 죽은 거 이제 사람 같은 거 안 죽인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독재자에게 돌아가서 그대로 얘기하지만 돌아온 건 개돼지. 싸가지 없는. 다음은 mad scientist에게 갑니다. 이 사람은 잔인한 인체 실험으로 10연세 정도 한 뿌요뿌요를 만들어버렸습니다. 허나 결국에는 자신의 실험체 때문에 죽어버렸죠. 허나 이곳 지옥까지 와서 곰아저씨의 머리를 따보고 싶다는 말을 하며 아직도 정신 못 차려 보입니다. 그걸 들은 여자애는 마지막으로 아까 못 찢은 양아치에게 가보라니 그 친구는 강약약강의 표본으로 아직도 정신 못 차렸습니다. 그 말을 전해주고 곰아저씨는 잠들어버렸죠. 잠에서 깨어난 곰아저씨는 딸의 잔상을 보면서 엔진실까지 쫓아갑니다. 그리고 딸이 건넨 말은 그 말을 하고 사라지는 딸, 곰은 열차의 지붕으로 가서 웬 영혼과 만납니다. 허나 그 영혼은 딸을 괴롭히고 옥상문을 잠궜던 그 친구. 아직도 반성하지 않은 모습을 보고 방아쇠를 당기려고 했지만 차마 당기지 못합니다. 방금 상황은 꿈이었고 일어나 보니 간호사, 암살자, 소매치기를 제외한 모든 이들이 사라져 있습니다. 아까 여자아이까지 말이죠. 그런 상황이 깨름직해서 꿈속에서처럼 지붕으로 가는 곰아저씨. 그곳에서는 총을 겨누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지옥에서 온 악마로 도저히 갱생 불가능한 악인들을 허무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악마입니다. 그렇게 다 보내버리고 마지막으로 양아치를 보내려고 하지만 이 양아치는 곰의 딸을 괴롭혔던 녀석. 악마는 곰에게 그 녀석의 최후를 맡기지만 차마 이번에도 방아쇠를 당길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악마가 처리하고 지옥에 도착한 열차. 악마는 남은 영혼들을 보내고 길을 모르는 곰아저씨를 안내해줍니다. 그리고 한편 허무로 끌려간 고양이는 파타퐁과 함께 깨어납니다. 파타퐁은 이곳에 대해 설명해주는데 뭔가 싸가지 없는 꽃이 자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둘은 같이 놀며 서로 친구가 됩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굴러온 축구공을 가지고 노는데 그때 마침 축구공의 주인 영혼이 나타납니다. 허나 그 영혼의 상태는 심상치 않았죠. 하지만 그건 남일이 아닙니다. 고양이의 몸도 점점 색깔을 잃으며 사라져가고 있었죠. 그리고 때마침 곰아저씨도 허무로 가는 마지막 길인 삼도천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카론이라는 뱃사공과 담소를 나눕니다. 대화를 나누다 도착까지 오래 걸리니 낚시나 하라는 카론. 조용히 찌그러져 있으라는 것 같네요. 그렇게 시간 죽이며 도착한 허무의 입구. 카론은 마지막 가는 길 희망의 등불을 주고 떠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곰아저씨. 그곳에는 디지몬의 레오몬같이 생기다 만 것 같은 문이 있습니다. 꼴에 엘리베이터라네요. 지렸다. 허무 테크놀로지. 그렇게 허무 테크놀로지에 무릎을 탁 치며 곰아저씨는 딸을 찾으러 가기 위해 허무에 몸을 던집니다. 그곳은 갈 곳 잃은 영혼들이 방황하는 깨름직한 곳. 그곳에서 열쇠를 구하며 곰아저씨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허나 막다른 길에 다다른 곳에는 아까 악마가 허무로 보낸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공격으로 어딘가에 떨어진 곰아저씨. 그곳에서 곰아저씨는 딸의 잔상을 쫓습니다. 하나하나 쫓다가 도착한 곳에는 고양이, 아니 딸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등불의 힘으로 딸을 살릴 수 있지만 그러면 곰아저씨는 허무에 갇혀 사라지고 말죠. 그걸 알면서도 등불을 사용하는 곰아저씨. 곰아저씨는 아까와는 상반되게 새하얀 방에서 딸의 추억을 보게 됩니다. 갓난쟁이부터 기어다니던 시절, 조금 커서 동화책도 읽어줬고 같이 즐겁게 축구도 했습니다. 때론 너무 훌쩍 커버려 눈 깜짝할 새 딸은 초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런 추억을 하나하나 뒤짚어가며 드디어 딸을 만나는 곰아저씨. 아저씨는 딸을 위해 만든 도시락을 꺼내 눈물을 흘리며 딸에게 같이 먹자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일어나는 딸. 그렇게 둘은 이제 함께입니다. 비록 어둡고 무서워 잘 보이지는 않지만 두 사람은 행복하고 서로 사랑합니다.
그렇게 끝나는 듯 했으나 파타퐁, 아니 마이키가 희생한 덕분에 곰아저씨와 고양이는 원래 생활로 돌아갑니다. 허나 우리는 마지막으로 보아야 할 친구가 있죠. 오늘 플레이해본 게임은 모바일과 PC 버전이 있는 곰아저씨 레스토랑이라는 게임입니다. 곰아저씨 레스토랑은 요리사인 곰아저씨가 천국으로 가기 전 레스토랑에 들린 영혼에게 마지막 요리를 대접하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마지막 추억을 선사해주고, 곰아저씨는 먼저 떠나보낸 딸의 영혼을 찾아나가다 결국에는 역에서 주춤한 고양이가 사실은 딸이었다는 내용의 동화 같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퍼즐이나 그런 동작 없이 캐릭터를 움직여 등장인물들에게 말을 걸고 대화를 이어나가면서 펼쳐지기 때문에 다소 심심한 게임 플레이를 가지고 있지만 스토리에 몰입하면 따뜻하면서 감동적인 스토리 덕에 힐링이라는 요소로는 충분한 게임입니다. 허나 개인적으로 천국과 지옥을 나누는 기준이 애매한 부분과 곰아저씨의 딸이 죽는 장면에서는 왜 굳이 난간을 이런 말을 하며 한심자 마냥 이런 표정을 짓게 돼서 약간 어이가 없어 몰입이 깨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플레이하면 감동적인 내용과 그에 걸맞는 BGM 덕에 남자는 태어나서 3번 운다는데 이 게임만으로 3번 울었습니다. 그리고 컨셉 자체도 옛날 재밌게 봤던 드라마 도깨비의 저승이나 옛날 네이버 웹툰 죽음에 관하여가 생각나서 끝까지 재밌고 감동적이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러니 감동적인 플레이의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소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